코로나19 사태로 화훼업계가 직격탄을 맞아 농가들의 피해가 만만치 않습니다. 다행히 최근 꽃 수요가 다시 회복세를 보이면서 농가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는데요. 하반기에는 예년 수준을 회복할 거란 기대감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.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기 고양시에서 장미 농사를 짓는 정수영씨. 올해 초 코로나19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각종 행사가 취소되면서 꽃 가격이 폭락해 생산비도 건지지 못한 겁니다. 다행히 최근 꽃 수요가 살아날 기미를 보이면서 희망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. 대학 하계 졸업식 등 하반기 성수기 때는 꽃 가격이 예년 수준을 되찾지 않을까 기대감도 드러냈습니다.
9월 달쯤 되면은 이제 가을 바람이 부니까 좀 꽃 소비가 좀 시작이 될 수 있는 시기인데, 소비자분께서는 이렇게 좀 우리 국산 꽃을 좀 애용해 주시고 힘든 어떤 과정을 좀 저희도 이겨낼 수 있게끔.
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 6월 AT 화훼공판장 경매 금액은 84억 9,400만 원으로 지난해 수준을 뛰어넘었습니다. 전문가들은 올해 6월이 윤달이었기에 결혼식 등 행사가 적었는데도 거래량이 늘어난 점에서 급감한 꽃 수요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
작년에는 윤달이 없었고 올해는 윤달이 있어서 소비가 그렇게 받쳐주질 못했는데 행사 수요가 그 요인을 빼고서 놓고 본다면은 그런대로 소비는 있었다.
정부 기관과 농협, 민간기업 등 각계각층의 착한 꽃 소비 운동이 꽃 수요를 견인하는 데 큰 기여를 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실제로 꽃다발에 사용되는 절화 거래량은 지난 2월부터 5월까지 꾸준히 늘었습니다. 6월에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지난해 같은 달 기록을 뛰어넘기도 했습니다.
농가 수취 가격을 지지하기 위해서 많은 사업들을 진행했잖아요. 판매 행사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꽃 수취 가격의 안정을 좀 도움을 많이 줘서.
하지만 아직 화훼업계가 예년 수준을 완전히 회복했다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. 꽃 수요가 늘어나고 있지만 과거와 비교했을 때 여전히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이에 꽃 소비 운동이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히 추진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 생활 속 꽃 소비 문화 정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
생활에 확대되기 위해서 지속적인 캠페인과 또 정부의 저걸 해서 국민 꽃문화 향상의 계기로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19로 큰 피해를 입은 화훼 농가들, 점차 회복되는 수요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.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.